마데카솔을 상처난 피부에만 쓰고 있으면 바보죠. 집에 마데카솔 하나씩은 다들 갖고 계시잖아요. 자, 이 영상을 이 화장품 회사에서 싫어할 수밖에 없는 게 말이죠. 들어있다는 이유만으로 수십만 원짜리의 고가의 재생크림으로 판매되고 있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문정윤입니다. 마데카솔 모르는 분들은 없으시죠? 상처가 났을 때 바르는 이 대부분의 집에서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만한 국민 연고인데요. 그런데 최근 SNS에서 마데카솔 하나로 얼굴의 보습과 탄력을 모두 해결할 수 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마데카솔 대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 마데카솔이 정말로 얼굴의 보습과 탄력을 잡아줄 수 있을까요? 재생크림을 능가하는 마데카솔의 숨겨진 사용법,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가정마다 하나씩 상비약처럼 갖고 있는 마데카솔은 상처난 피부에 발라주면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마데카솔의 주성분은 병풀이라 부르는 미나리과 식물인 센텔라 아시아티카의 추출물입니다. 영문명의 앞과 끝 글자만 따서 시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는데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시카크림 또한 마데카솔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재생크림이라 볼 수 있죠. 병풀에서 추출되는 핵심 성분인 트리터펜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합니다. 마데카소사이드, madecassic acid, 아시아티코사이드, asiatic acid가 바로 그것인데요. 이러한 성분은 모두 상처 치유와 피부 재생 반응을 촉진하는 효능을 갖고 있죠. 이 마데카소사이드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가지 성분인 madecassic acid, 아시아티코사이드, asiatic acid를 묶어서 센텔라 정량 추출물 테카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 센텔라 정량 추출물이 마데카솔의 유효 성분에 해당하는데요. 식약처가 고시한 생약 규격집에 따르면 센텔라 정량 추출물로 허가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각각의 성분을 일정량 이상 함유하고 있어야 하고요. 이것은 약물 성분으로도 사용될 수 있고 화장품의 성분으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널리 사용될 만큼 안전하고 효능이 검증된 성분이라 할 수 있겠죠. 실제로 이 마데카솔의 약품 설명서에 보시면 주 성분이 100% 센텔라 정량 추출물로 흉터 진행을 억제하고 정상 콜라겐 섬유의 합성을 유도하고 흉터 발생 시에 색소 침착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 상처 부위에 사용할 수 있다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마데카소사이드는 같은 병풀 추출물에 속하는 성분으로서 이 센텔라 정량 추출물과는 다른 성분이기 때문에 구분해서 보는 것이 맞지만 구조적으로는 아시아티코사이드와 상당히 유사한 형태를 지니고 있는데요. 각각의 성분 모두 효능이 뛰어나지만 그 중에서도 마데카소사이드가 가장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병풀 추출물의 성분들을 추출하는 과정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타 원료 대비 생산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시중에 판매되는 시카크림, 재생크림의 가격이 고가에 책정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마데카솔은 이 시중에서 7,000원, 8,000원이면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편하게 우리가 구입하여 사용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요즘 SNS에서 마데카솔을 화장품에 섞어 바르면 각종 트러블은 물론 피부 재생, 보습, 심지어 잔주름에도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요. 마데카솔 겔을 평소에 사용하던 에센스나 크림과 믹스하여 사용하거나 마데카솔 분말을 생리식염수에 녹인 뒤 마스크 시트에 묻혀 팩 형태로 피부에 적용한다는 등 다양한 후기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마데카솔 사용법은 피부에 빠른 재생이 필요한 분들, 건조하고 예민한 피부를 가진 분들, 또 자외선 노출이 많거나 잦은 시술로 인해서 피부가 민감하게 느껴지는 분들이 주목하시면 좋을 내용인데요. 자, 일반적으로 피부가 민감한 상태라면 시카크림과 같은 재생크림을 사용하는 걸 권장을 드리지만 비용적인 부담으로 구입이 꺼려진다면 이 마데카솔을 활용해보는 것도 유용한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카크림의 주요 성분이 병풀 추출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보습 크림이나 에센스와 마데카솔을 혼합하면 마치 시카크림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추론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당연히 유효 성분의 함량과 조성, 그리고 피부 침투 능력에는 차이가 있겠지만 단순히 성분의 구성으로만 놓고 본다면 정말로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병풀 추출물의 자세한 피부 효능에 대해서는 이전부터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어 왔는데요. 가장 주목받는 효능인 피부 재생에 대해서는 병풀 추출물이 진피의 섬유아세포를 자극하여 콜라겐 합성을 촉진한다는 사실이 잘 밝혀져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아시아티코사이드가 TGF-베타라는 사이토카인 단백질을 활성화하여 진피 섬유아세포를 자극하고 이로 인해 타입 1 콜라겐 생성을 유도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마데카소사이드의 경우에는 타입 1과 타입 3 콜라겐 생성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병풀 추출물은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를 보호하고 TNF-알파, 인터루킨 6, 프로스타글란딘 E2 등의 피부 염증 인자를 억제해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얼굴 주름에 대한 효과를 분석한 메타 연구에서 흥미로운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주름 개선 성분으로 알려진 트레티노인과 비교할 때 트레티노인보다는 약하지만 특별히 입술과 눈 주변 주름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고 나타났고요. 트레티노인과 달리 피부 보습력을 뚜렷이 향상시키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마데카솔의 효과를 2배, 3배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하나 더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비타민C 앰플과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인간 섬유화 세포를 배양하여 센텔라 정량 추출물과 비타민C 그리고 글리콜산을 혼합한 용액을 처리한 결과 콜라겐 합성이 4배 증가하고 파이브로넥틴 합성이 2.5배 증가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센텔라 정량 추출물 단독으로도 증가하지만 비타민C와 같은 첨가물을 혼합하였을 때 그 효과가 더 강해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고요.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 실험에서도 20명의 여성에게 5% 비타민C와 0.1% 마데카소사이드를 하루에 두 번씩 6개월간 사용하였을 때 조직학적으로 진피의 콜라겐 합성이 증가한 것을 확인하였고, 더불어 전자현미경 상에서도 광노화로 소실된 탄력 섬유가 재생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좋은 병풀 추출물을 우리가 일상에서 잘 활용할 수만 있다면 피부 보습부터 탄력, 항노화까지 여러분의 피부 건강과 피부 노화 예방에 엄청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나 피부에 좋은 마데카솔을 아무렇게나 막 써도 괜찮을까요? 자, 그렇지는 않은데요. 자, 음식도 맛있다고 과하게 먹으면 체하듯이 마데카솔 또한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오히려 피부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마데카솔을 화장품과 섞어서 사용할 때 우리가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마데카솔은 생각보다 알러지나 접촉 피부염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내에서는 1985년에 처음으로 문헌 보고가 있었고, 이후로도 꾸준히 마데카솔에 대한 접촉 피부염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는데요. 피부 상처 등 이 피부 장벽이 손상된 경우에 마데카솔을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 장기간 매일같이 사용하다 보면 이 센텔라 정량 추출물이 피부 안으로 흡수가 되면서 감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3개월 이상 사용하면 이러한 감작 빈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너무 장기간 사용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고요. 일부 전문가들은 한 번에 6주 이상 사용하지 말고 2주 이상의 휴약 기간을 가지는 게 좋다고 권장하기도 합니다. 자, 또한 마데카솔은 순수한 센텔라 정량 추출물로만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혼합물의 형태이기 때문에 다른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한 피부 반응 또한 우리가 염두해야 합니다. 게다가 마데카솔을 화장품과 섞는 과정에서 이 각각의 성분들이 예기치 못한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겠죠. 따라서 알러지나 이 접촉 피부염이 우려되는 상황이라면 마데카솔 사용을 중단하는 게 좋고요. 각각의 성분이 정제된 상태로 조합된 시카크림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합니다. 마데카솔을 화장품 용도로 꼭 사용하고 싶다면 먼저 소량을 사용하여 좁은 부위에 테스트를 해보고요. 괜찮다면 필요한 부위에만 이 스팟 형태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사용 중에는 이상 반응은 없는지, 실제로 효과는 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조금이라도 신경 쓰이는 문제가 발생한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도록 하세요. 마데카솔 중에서 화장품과 가장 많이 섞어 사용하고 계신 마데카솔 분말에는 센텔라 정량 추출물 외에도 다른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탤크라고 하는 물질이 대표적인데요. 마데카솔의 매끄럽고 부드러운 발림성과 실키한 사용감을 제공하기 위해 함께 첨가되는 성분으로 상처에 사용하면 진물을 흡수해주고 색조 화장품에서는 유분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하지만 데일리용의 기초 화장품 용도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성분은 아닙니다. 자칫하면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죠. 따라서 마데카솔 분말을 무작정 많이 사용하는 것이 좋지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 마데카솔은 제품 라인업이 매우 다양합니다. 센텔라 정량 추출물 단독 성분으로 구성된 제품은 마데카솔 겔, 마데카솔 연고, 마데카솔 분말인데요. 이들은 화장품과 함께 사용이 가능하지만 이를 제외한 나머지 제품들은 화장품 용도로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약국에 가서 마데카솔 주세요 라고 하면 마데카솔케어 혹은 복합 마데카솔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구입하려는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를 확인하고 구매해야 합니다. 마데카솔 케어에는 네오마이신 성분의 항생제가 혼합되어 있고요. 복합 마데카솔에는 네오마이신의 스테로이드 성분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상처에 바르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네오마이신은 상처 부위의 2차 감염을 예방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스테로이드는 상처 치유 과정에서 흉터가 생기는 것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죠. 보통 약국에서 마데카솔을 찾는 건 상처 치유 목적으로 구입하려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마데카솔 주세요 라고 하면 마데카솔 케어나 복합 마데카솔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하지만 항생제든 스테로이드든 장기간 광범위하게 피부에 사용하다 보면 부작용을 심하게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제품을 화장품과 섞어 바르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은 부적절합니다. 따라서 마데카솔을 구입할 때는 센텔라 정량 추출물 단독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꼭 확인 후에 구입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국민 상처 치유제 마데카솔의 피부 효능과 사용법, 또 주의사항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가성비가 좋은 것은 분명하지만 또 그만큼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마데카솔을 화장품과 섞어 쓰고 싶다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피부왕 정윤의 원장 문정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